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육 면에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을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노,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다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고라를 택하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교회의 분열이란 이 물을 많이 담고 있는 거대한 댐과 같습니다. 그 댐에 생겨난 조그만 틈과 같은 것인데요. 처음에는 작은 것으로 시작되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심각해져서 결국 댐이 무너지는 불상사가 생겨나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도 그 가운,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분열이, 분열을 일으킬 만한 사건이 발생했다라고 오늘 성경의 말씀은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라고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예루살렘 교회 안에 구제에 관한 문제로 인하여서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또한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과부들의 이 구제에 빠지는 것을 두고 히브리파 사람들을 지금 원망하고 있는 것으로부터 이야기하여서 교회 안에 어려움의 문제가 시작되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안에 첫 번째 교회였던 이 예루살렘에 이 시작되어졌던 이 문제를 제자들, 다시 말하면 사도들은 어떻게 이 문제들을 해결해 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현대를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공동체이나 우리가 본성이 죄를 가지고 있는, 원죄를 가지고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에 우리의 생각으로 인하여서 교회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 문제들을 대처할 수 있는지 또한 대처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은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났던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하여서 보면 첫 번째 성령의 역사가 오순절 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교회가 성장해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또한 우리들에게 비추어 주었습니다. 멀리 보면, 오늘 본문 육 장에서 멀리 보면 이 장과 삼 장을 통해서 보면 성도들이 때로는 삼천 명, 오천 명 주께로 회심하는 사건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만 가깝게는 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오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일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들 하나, 이 사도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고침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졌다라는 사실들은 이미 사도행전의 곳곳에서 이미 이야기하고 있지만 더 놀라운 것은 표적과 기사가 예루살렘 교회에 나타났지만 더 놀라운 것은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림자만 그 위에 지나가더라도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났던 걸로 보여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일이 없었다라면 굳이 땅바닥에다가 요를 깔고 침대를 놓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림자라도 걸칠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진 않았을 거라 이 말입니다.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림자가 지나갔는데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난 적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라도 해서 병고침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바랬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예루살렘 교회에 정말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서 교회 공동체가, 여러분들 생각할 때 그러면 이 문제가 없고 아름답게 성장해 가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병든 자가 나음받고 또한 자기, 서로 자기네, 자기의 것을 주장하지 않고 서로 성숙한 공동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던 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공동체였습니다. 그 결과 교회의 성도들은 점점점 늘어났고 그리고 교회가 성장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성장하면서 여러분들 성장할 때 보면 아이들이 갑자기 뭐 무릎이 아프다, 발목이 아프다 이런 일들이 있거든요. 그런 일들은 아이들이 성장할 때 성장통을 느끼게 되면서 무릎이 쑤신다, 아프다라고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교회도 성장할 때 똑같은 것 같습니다. 성장통을 앓듯이 오늘 성경 본문의 일 절에 말하고 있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성장해 가고 있는 교회 안에 이 문, 이 틈을 통하여 사단이 역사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초대교회였던 이 예루살렘 교회에 히브리파 성도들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들 성도들로 구성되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헬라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하여서 점령당하고 다 흩어진 바를 당했죠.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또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곳곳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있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또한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세계 정세가 어떻게 바뀌냐면 페르시아에 의하여서 세계가 통치되어지다가 그리고 나서 알렉산드리아 알렉산더 대왕으로 통하여서 헬라 문화가 이 헬라 제국이 지배하게 되어지고 헬라 제국이 지배하였던 나라가 알렉산더가 죽고 나서 많게는 네 개, 적게는 세 개의 나라로 분열되어지고 그것을 통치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흩어졌던 유대인들 가운데 헬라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살고 있던 사람들이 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들을 두고 헬라파 유대인들이다라고 표현을 쓰고, 또한 히브리파 유대인들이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바벨론 포로기 끝내고 돌아와서 유대 땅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을 두고 히브리파 유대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 포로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흩어져 있던 헬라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유대로 돌아와 있던 사람들 가운데 과부가 있었고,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히브리 유대로부터 계속 살아왔던 과부들이 있었는데 교회 공동체가 그들의 필요를 따라 돕고 도왔던 일들 가운데 히브리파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도움을 받지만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 과부들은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태로 인하여 지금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로 인하여 불만이 일어나게 되고 히브리파 유대인들에게 원망을 갖게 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놀라운 것은 이 예루살렘 교회가 놀라운 능력 있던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불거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 통하여서 보면 교회 공동체의 리더들, 다시 말하면 교회 사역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냥 두지 않고 곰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성숙한 교회이고 성숙한 사람이면 사람, 이 성숙한 사람일수록 어려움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그 교회가 또한 그 사람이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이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맞닥뜨려져 있는 문제를 너무나도 아름답게 해결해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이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절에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 이 접대라고 불려 기록되어져 있는 이 성경에 보면 각주해서 여러분들 일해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보시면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또는 재정 출납을이라고 하는 표현이 쓰여져 있어요. 다시 말하면 구제하는 일들은 결국 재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문제를 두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사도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그 일까지 하면서 문제가 생겨진 거죠. 그래서 지금 이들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본질적인 문제를 다시 붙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자들과 교회 공동체가 부차적인 문제에 얽매여서 그 문제가 더 크게 나아가기보다도 본질적인 문제를 부여잡고 그것의 문제로 인하, 그것을 붙들므로 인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제자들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들이 지금 사도들 통하여 예수를 믿게 되었던 사람들 두고 제자란 표현을 지금 이 절에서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든 제자를 불러놓고 모든 성도들 불러놓고 선포하고 공포합니다. 말씀 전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우리가 재정 출납하는 일에 매여 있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불공정한 문제들을 해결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단순히, 단순히 이 문제를 그냥 나는 성경의 말씀을 가르치는 대로 끝나겠다라고 제자들이 거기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 지금 제조, 조직을 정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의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생각했던 것은 본질을 붙들겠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거고, 그 본질을 제자들, 사도들이 붙들기 위하여서 필요한 사람들을 세우겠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유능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혼자서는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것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출애굽을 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나와 모든 재판을 받았었습니다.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출애굽기 십팔 장에 명확하게 기록해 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고향 땅에서 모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이제 출애굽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걷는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그의 아내, 모세의 아내와 두 아들을 이 처가에 맡겨두었던 것, 맡겨두었다가 이제 돌아오게 합류하게 되어지는 사건을 출애굽기 십팔 장에 기록해 놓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드로가 와서 놀랍니다. 무엇을 놀라냐면 장정만 육십, 육십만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육십만 명이에요. 그러면 그의 가족과 노약자와 어린아이를 포함하면 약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인구가 있는데 그들의 사, 크고 작은 재판의 문제를 모두 모세에게 가지고 나와 재판을 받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성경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딱 탁월한 사람인 건 사실이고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는 사람인 건 사실이나 이것에 대하여서 홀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한다라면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결국 어, 이것이 좋은 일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십팔 장 십칠 절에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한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하루 이틀이지 매일 반복된다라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칠 거고 너도 지칠 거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우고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세워서 그들의 자-, 크고 작은 재판의 문제를 이양하고 나누어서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라고 이드로가 모세에게 권유합니다. 그때 모세가 이 일을 듣고 이 일을 듣고 위임하는 일들을 시작하죠.
중요한 것은 모세가 이 일을 나누고 백성들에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두어서 크고 작은 재판의 문제를 나누고 또한 임무를 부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위임의 문제가 잘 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모세가 혼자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끝까지 고집했다라면 아마 이 문제가 더욱더 불거졌을 겁니다. 특별히 모세 혼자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기에 나만 할 수 있다라는 독선에 빠지게 되어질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하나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교만에 빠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없다라는 불신이 그에게 있었을 것이고요. 또한 내가 맡겨봤더니 잘 안 돼 라고 하는 상처가 그의 마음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위임하지 못하고 남에게 내가 같이 같은 일을 나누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내 안에 독선이 있고 내 안에 교만이 있고 내 안에 불신이 있으며 또한 한번 경험했던 상처가 여전히 남아있어서 동일한 일을 반복하고 싶지 않은 생각에 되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해가는 그러한 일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모든 지체들이 있다. 교회가 한 몸이지만 여러 지체가 있듯이 하나님께서 여러 은사들을 나누어 주셨다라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각각의 사역과 각각의 은사를 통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고 또한 세워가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지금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여 주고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 에베소 교회, 예루살렘 교회도 마찬가지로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워서 이 일들을 이양하고 임무를 나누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은 오로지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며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고 그들에게 안수하고 집사를 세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는 결국 홀로 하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함께하는 것이고 서로 짐을 나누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전미중앙교회도 더욱더 은혜 가운데 서로 짐을 나누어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가 비록 규모가 크거나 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나 예루살렘 교회처럼 적어도 이만 명이 모이는 그러한 교회는 아니었다, 아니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각의 직분이 주어져 있고요. 또한 각각의 책임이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다 생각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분이 세워지고 또한 여러분들에게 지위가 주어질 때 뭐 여전도 회장님, 남전도 회장님, 또한 뭐 관리부 부장님, 뭐 예배부 부장님, 찬양대 대장님 하면서 이렇게 세워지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 일들을 끝까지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이들이 세워질 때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니라 기준이 있었다는 거죠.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어질 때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당회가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세우기로 결단하고 그 일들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그러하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끝까지 감당하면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일이 무엇이냐? 우리 오늘 팔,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왕성하여졌다라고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본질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겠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라고 하였던 사도들의 일들로 인하여 말씀이 교회 안에 더욱더 충만하여져 가고 또한 성, 제자들의 수가 더욱더 늘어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답게 성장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전미중앙교회도 각각의 주어진 직분과 주어진 사명에 따라 맡겨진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마다 우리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사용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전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